으, 보상 못 받았다. 보상 뭐예요? 좆됐다. 설계 잘못했다. 어? 이러면 재설계 가능. 가자! 그대로 암영 가자 그냥. 템 다 쓰고. 아, 이게 처음에 알론 괜히 팔았다. 그대로 가자 암영. 암영. 야, 각이다. 신체 효율이 좋기는 해. 왜냐면 템 많은 판이라. 체력 오백으로 요즘 간에 기별도 안 간다고? 하! 아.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
야, 여기도 그냥 무조건 꼬꼬마거리 먹고 십 비년 맞춘다는 마인드네. 되겠냐? 떼끼야! 될 것 같다, 근데? 존나 세네. 어, 될 것 같냐? 왜 이렇게 세? 엄매야. 많이 약해. 와, 뒤집개가 내버렸어! 잠깐만! 나 꼬꼬마 거인이야! 내 거야! 아, 우마이네. 레벨업 해, 그냥. 이자 받아, 어차피. Good! 득! 제발 나 장갑 두 개만 먹으면 된다. 막말로 세 번째 생각, 행운의 장갑 뜨면 <laughs> 도장 없는 행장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재밌겠다. 행운의 장갑 뜨면은 도장 없는 행장, 아슛! 어, 바로 가 그냥. 벤시의 앙심. 뒤집개 두 개. 여기는 뒤집개를 어떻게 쓰려고 안 쓰고 있는 걸까? 잠깐만, 구인수의 대천사? 살짝 그 약간 모르겠네. 도자기, 아 도자기 노리겠다. 육도자기, 그죠? 구인수면은 애쉬 주고 대천사 리산드라 주고, 여기 육도자기 유망주네. 근데 이번 판 나 템 많아가지고, 아 물론 다른 사람들도 많긴 하구나 아이템이. 장갑! 장갑! 아 좆됐다.
다음은 누구냐?
어 좆됐다. 장갑이 안 떠. 어떡해.
아니, 만약에 증강체에서 이야기꾼 상징을 받아버리면은 가능하지. 근데 지금 이야기꾼이 시너지가 안 올라가 있어서 이야기꾼 상징이 뜰 일은 없긴 할 거예요. 그죠? 하... 판도라 노리죠. 판도라 진지하게. 슛! 아 진짜 좆됐다. 어떡하지? 단결이라도? 단결 가자.
어둠 콩콩
일단은 알룬 나왔어. 알룬 넣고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
어하게 어어어어. 아 근데 이게 아. 여기서 십이야기꾼으로 트는 건 너무 말도 안 되는 미친 생각이고, 그죠? 크라운 가드 하나 하죠. 크라운 가드. 초밥에 장갑 없으면 레전드라고? 아 설마 없겠어? 다리우스는 사일러스 나오면 갈아줍시다. 사일러스 나오면. 아니야, 어차피 우리는 초밥집에서 뒤집게 먹어온 순간 어차피 반등은 그냥 구화명으로 하는 거야. 깔끔하게. 오케이, 장갑 let's go. 기왕이면은 요네로. 맛있어요. 암영 상징 만들고 일단 붙이고 일단 여기까지. 리산드라라도 빨리 찾자. 그거 일리 있다. 리산드라로 장갑을 수급한다. 근데 리산드라 너프 먹어가지고 이게 장갑 뽑으려면 내가 봤을 때 삼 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죠? 일단 존버해. 괜찮아, 우리 꼬꼬마 거인이라 체력도 다시 차고 아직 여유 있어. 버틸만해. 두 턴 정도 더 맞아줄만해. 깔끔하게 두 턴 더 맞고 구렉 가서 구화명 맞추고 떡상 가자. 사일러스랑 세트 들어가고 요거 여섯 명 고정에다가 남은 세 자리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남은 두 자리를 아지르 이렐? 이렇게 쓸까? 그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장갑이 나와야 돼. 장갑 안 나오면 말짱 도루묵이야. 안 돼. 안 된다. 아.
방도부터 쫓겨나
하! 아! 김어링!
길이
세트 떴고 사일러스 너만 오면 돼.
내 운명을 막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사이라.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
사이라? 어?
어이, 사일러스가 나와야 내가. 잠깐만, 사일러스야! What? 나 필 남았어, 사일러! 앙! 드머니!
날 가둘 순 없.
구화명이야? 나 구화명이야. 전리품 획득. 그렇지, 아이템 복사. 일단 만들어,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 백 퍼센트 확률로 적처형시 아이템 복사. 나 구화명이야. 야, 맛있다. 근데 이거 왜 질라 그래? 어, 나 필요 없어. 오히려 난 사일러스 이성 뽑으면 그게 돈이야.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이렐리아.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그렇지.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잠깐만. 케인을 갈아준다, 차라리. 거학을 내주고 이온 충격기를 쌀 주고 밤끝을 세트 주자. 대충 줘, 템. 다 이겨. 뜯어와. 아이템. 그렇지. 갑옷. 가고일, 가고일 너 하나 해라. 심심했지, 우리가. 야, 진짜 맛있긴 하다, 근데. 에이지를 맛있고요. 잠깐만. 나 이거 신화상징 먹었어야 됐나? 설마 이야기꾼 재조합? 어, 없고. 설마 필연 재조합? 어, 없고. 어, 다행이다. 자, 여기서 아지르랑 케인이랑 바꿔주면서 기원자의 숲지기 시너지까지 바꿔주고, 쇼진의 창 얘 주고, 가고일 너 하나 더 해라 그래. 이놈 떡 하나 더 준다. 에이, 근데 귀엽다 솔직히. 내가 너무 세. 전리품. 와! 세트. <laughs> 저라이네! 세트가 약간 또라이네 진짜로. 뭐야 여기. 아, 나랑 일 대일 매치라서 포기했구나. 야! 너 전리품 안 주려고 일부러 팔았지? 저 영리한 자식. 영, 그, 서울대는 서울대라 이건가? 그죠?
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
십 렙 간 다음에 필연 죽이고 세트 삼성작 노려볼게요. 어차피 전리품 많으니까 받으니까 우리 돈 계속 버니까.
흐야이 자야이. 야, 근데 진짜 구하명 세긴 하다. 야, 암렐리아 뭐야 이거. 와, 암렐리아 캐리. 어, 내가 배터리, 건전지 배터리를 어디다 뒀더라? 그냥 뭐 하나 있길래 가져왔는데 이거 되기를. 초비상. 어, 된다. 휴, 마우스 배터리 이슈. 어, 무사히 해결. 아이템 먹어. 이렐리아도 삼성 봐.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그렇지. 애들 죽이고 오코 삼성 가자.
이 손에 달려있다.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방파. 정손. 일단 애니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리신도 거의 다 왔나? 리신은 안 되네. 리신은 못 뽑고 가네. 우리는 이렐리아 삼성으로 가자고. 애니 삼성 같은 거 견제하지 말고. 이렐리아 아, 사코는 노리지 말자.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오코를 사면서 돌려야 돼, 그죠?
계획? 아, 그런 게 있어?
사면서 돌려야 돼. 스스로 깐부가 되어야 돼.
굳이 덤비시겠다면 계획을 실시하지.
오케이, 다음 턴에 찍어 그럼. 어, 크라운 가드, 어, 크라운 가드 하나 하고, 어, 방파 하나 더. 와, 그냥 육도자기 상대로도 그냥 상대가 안 되네. 도자기 애니어도, 그죠? 괜히 걱정했네 처음에. 이게 아이템 다 뜯어오니까 야, 덱 파워가 말이 안 된다.
용기가 가상한데?
였어.
일단 뽑아. 대충 아무거나 해. 써. 대충 아무거나 뽑아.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하나 남았다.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세트 하나, 이렐 하나.
내 운명을 않겠어.
다음 턴에 다 팔고 가. 아, 잠깐만, 내가 이기냐? 아, 하나씩 남았는데.
아, 애니 삼성을 못 뽑았다 여기가. 왠지 모르게 찝찝한 엔딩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엔딩.